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코스닥 일봉 차트인데요. 자, 코스닥의 모습이 정말 지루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올해 일월 달에 지수가 시작을 했을 때가 거의 팔백칠십 포인트 정도, 정도 됐는데 지금 현재 지수가 팔백사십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지금 올해 일월 달 지수보다도 지금 지수가, 코스닥 지수가 하락해 있는 상태죠. 이 정도 하락. 참 이게 답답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 코스닥의 월봉을 보시면요. 아직도 이천이십일 년 고점 대비해서 지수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입니다. 정말 아직도 지금 지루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지금 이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차지하는 이차전지 종목들, 이 에코프로 비엠과 뭐 에코프로 같은 이런 종목들이 아직도 예, 시세를 못 내다 보니까 코스닥 지수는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를 보면 코스피는 그나마 코스닥보다 낫습니다. 추세가 보면은 이렇게 우상향을 하면서 가고 있죠. 네, 그나마 괜찮아요. 하지만 코스피 지수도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고점 대비해서 지수가 아직도 십오 퍼센트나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지수의 모습만 보면은 상당히 지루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주도주들, 지금 주도주들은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지수만 놓고 보면은 상당히 답답한데 이런 종목들, 이 주도주들을 보면은 정말 멋지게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잘 나가는 주도주들을 보면 먼저 제룡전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룡전기를 이 구간에서 좀 말씀드렸을 것 같아요. 이 구간에서 거의 칠만 원 전후에서 이 정도 구간에서 벌써 몇 퍼센트가 올라왔어요. 칠만 원 정도 구간에서 보면은 거의 한 사십 퍼센트는 올라온 것 같아요. 벌써. 지금 최근에 장대 양봉 한번 두 개 뽑아주고 오늘도 예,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더만 또 신고가를 냈어요. 신고가. 여전히 지금 제룡전기는 추세가 강하게 우상향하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진전기입니다. 일진전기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신고가 내지 않았지만 신고가 낸 이후에 지금 눌림목 구간이죠. 눌림목 구간. 지금 거래량이 지금 빠져나간 흔적이 없습니다. 지금 눌림목 구간.
그 다음에 엘에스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신고가 낸 이후에 지금 눌림목 구간이었다가 어제 오늘 지금 좀 올라오고 있죠, 다시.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입니다. 오늘도 장중에 또 신고가를 냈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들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최근에 조금 강조해 드렸던 종목인데 바로 변압기, 변압기, 이런 전력기기 관련주죠. 요게 뭐예요? 바로 에이아이의 바람을 타고 지금 엄청나게 지금 실적이 급증하고 있고 주가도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에이치비엠, 그 다음에 에이아이 또 관련주들을 보겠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보세요. 계속해서 신고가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신고가 낸 이후에 좀 눌림목 구간이에요. 아직 예, 이 거래량이 확 터지진 않았어요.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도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수페타시스 오늘 보세요. 거래가 확 터지고 급등을 했고 또 신고가. 에이아이 가속기에 들어가는 부품이죠. 자, 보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변압기, 에이치비엠 다 이런 종목들이 뭐하고 관련돼 있다? 이 에이아이하고 관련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시장을 이끌어가는 이 주도주다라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직도 계속해서 이 에이아이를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월 칠일 날 나온 리포트인데 지금 빅테크 업체들이 에이아이 서버 중심으로 이 CAPEX, 이 설비 투자를 확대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자, 구글과 아마존은 이천이십사 년 분기별 이 CAPEX 설비 투자가 올해 일 분기 대비해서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이다. 설비 투자가 계속해서 늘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거고, 메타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 올해 이어서 내년에도 지금 이 CAPEX가 증가할 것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빅테크 업체들의 설비 투자 규모가 이 블룸버그에서 예측한 컨센서스 대비해서 연초에, 연초에는 거의 연평균 성장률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성장할 것으로 봤는데 지금은 거의 연-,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삼십오 퍼센트라고 하는 엄청나게 더 고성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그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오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봤는데, 자, 지금은 예, 컨센서스를 변경해서 십 퍼센트가 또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에이아이 서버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빅테크 업체들이 투자를 하고 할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지금 이런 빅테크 업체들의 이 capex 상향 주요 원인은 바로 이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 증가입니다. 네, 화두는 에이아이예요. 또 현재 에이아이 가지고 돈을 벌지는 못하지만 앞으로 이 에이아이의 확장성과 성장성에 대한 확신 속에서 이 에이아이 칩, 엄청나게 비싼 이 에이아이 칩을 구매를 하고 있는 거죠. 이 빅테크 업체들이 돈이 남아 돌아서 이 에이아이에 수조 원, 수십조 원, 많게는 백조 원 넘게 투자하는 게 아니겠죠. 이 산업이 지금 에이아이 혁명이다라고 하잖아요. 이쪽이 앞으로 시대의 흐름이다 라고 보고 에이아이를 투자를 안 하면 시장에서 도태된다. 이런 마인드 때문에 지금 빅테크 업체들이 지금 생존의 사활을 걸고 에이아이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 에이아이 칩 글로벌 출하량이 지금 전년 동기 대비해서 육십일 퍼센트, 엄청난 지금 증가 수치죠. 그리고 지금 수요가 지속해서 공급을 초과한다. 뭐야? 수요가 공급보다 더 많다. 이거는 공급 부족이죠. 이거 바로 쇼티지라고 하죠. 쇼티지. 이것 때문에 지금 가격도 높아지고 있는 거죠. 이 에이아이 칩 같은 경우. 그래서 지금 이 빅테크 업체들의 에이아이 서버 중심으로 이런 설비 투자가 계속해서 늘어난다면 이천이십오 년도 성장률도 상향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통적인 서버 같은 경우에는 출하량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 퍼센트 감소했지만 에이아이 서버는 전혀 반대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사십일 퍼센트 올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서버하고 관련된 종목들이 앞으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빅테크 업체 중에서 가장 크게 이런 그, 그 설비 투자 규모가 상향된 업체는 구글입니다. 구글. 구글 같은 경우에는 연초 대비해서 올해 사십일 퍼센트가 더 증가가 됐고 내년에는 삼십팔 퍼센트가 더 증가가 됐습니다. 이제 여기에 지금 구글도 예, 그동안 투자 규모를 막 늘리지 않다가 올해부터 지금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에는 연초 대비 하향 조정됐는데 아마 애플카 프로젝트 이게 중단되면서 아마 이쪽에 지금 CAPEX가 좀 줄어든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수익성은 안 좋아요. 그래서 지금 전기차가 지금 안 팔리고 이래서 수익성이 떨어지는데 에이아이는 또 적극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또 에이아이는 강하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에이치 백 사용량을 올해 일 분기 삼만 오천 개에서 올해 사 분기에 팔만 오천 개까지 늘린다고 합니다. 자, 현재 이 에이치 백 이 지피유의 가격이 우리나라 돈으로 오천만 원입니다. 오천만 원. 어마어마하죠. 오천만 원.
웬만한 뭐 그랜저 한 대 값 정도 됩니다. 근데 이거를 팔만 오천 개까지 늘린다. 오천만 원짜리가 팔만 오천 개까지 늘어가면 얼마냐면 사조 이천오백억입니다. 어마어마한 돈을 지금 이 테슬라가 여기 에이아이 칩에다가 쏟아붓고 있다는 겁니다. 네? 경쟁에서 도태되면은 밀린다. 이런 마인드가 강한 거죠. 그래서 빅테크 업체들의 이런 CAPEX 컨센서스를 보면 지금 올해 일월 달에서 비교한 게 있고 올해 오월 달에 비교한 게 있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올해 지금 컨센서스가 십삼 퍼센트나 증가했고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증가하는 십구 퍼센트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엄청나게 투자하고 있는 거죠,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 구글입니다. 구글은 올해 기존 대비해서 사십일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삼십팔 퍼센트 압도적입니다, 구글. 그 다음에 아마존은 올해는 컨센서스가 크게 변화가 없는데 내년에는 한 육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메타, 메타도 지금 올해 기존의 컨센서스 대비해서 십 퍼센트 늘렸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십구 퍼센트가 늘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애플만 지금 컨센서스가 지금 하락하는데 애플은 지금 이 에이아이 산업에 조금 이 다른 빅테크 업체들에 비해서 좀 소극적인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빅테크 업체들의 CAPEX 컨센서스 연초 대비 변화를 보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연초 대비해서 십이 퍼센트를 상향 조정을 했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십칠 퍼센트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자, 이 말 뜻은 뭐냐면 이 에이아이 관련된 이런 서버가 올해뿐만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내년에도 계속해서 고성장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이 빅테크 업체들의 에이아이 서버가 지금 그 설비 투자가 증가가 되면 이천이십오 년도 성장률도 상향 조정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칩 출하량을 보시면 지속적으로 지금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에이아이 서버 출하량 전망도 보시면 올해가 지금 사십일 퍼센트로 가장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내년에는 지-, 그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십사 퍼센트로 줄긴 하지만 전체적인 출하량 자체는 계속해서 우상향을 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에이아이 서버 출하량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사십일 퍼센트 증가를 하고 있는데 전통적인 서버는 지금 출하량이 지금 감소한다 그러죠. 그래서 전통적 서버 쪽은 보시면 안 될 것 같고, 지금 서버 출하량 추이를 보시면 이 지금 전통적인 서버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 퍼센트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에이아이 서버는 사십일 퍼센트 엄청난 속도로 지금 증가를 하고 있다. 그래서 전체 서버 중에서 에이아이 서버 비중이 계속해서 이렇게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죠. 계속해서 늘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고, 이런 에이아이 산업에 따라서 여러 가지 뭐 그 수혜주들 있죠. 가장 큰 게 에스케이하이닉스 만드는 에이치비엠이죠. 에이치비엠. 메모리가 있을 것이고, 그다음 반도체죠. 그 다음에 에이아이 서버를 돌리려면 뭐가 필요해요? 전기가 필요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변압기 관련주들을 최근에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이 공급 능력은 제한적인데 이 전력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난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도만 하더라도 이 글로벌 전력 수요가 이 점 이 퍼센트만 성장을 했는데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에는 연평균 삼 점 사 퍼센트, 이게 수치상으로 보면은 일 점 이 퍼센트인데 보면은 이게 엄청난 지금 그 전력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왜냐? 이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가 지금 급증을 하기 때문이다. 전기가 그만큼 많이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배전 설비의 수요가 크게 확대될 것이다. 데이터 센터에 사용되는 전력 설비들을 보시면 첫 번째 변압기, 그 다음에 중전압, 저전압, 전력 제어기가 있고, 그 다음에 비상전력 공급장치, 배전 설비, 지역전력 공급장치, 차단기, 충전기, 랙 등 기타 장비. 자, 이런 것들이 다 수혜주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초에는 이 변압기가 먼저 올라갔다가 최근에는 이 전선 관련주들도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이게 전반적으로 다 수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 전력기기 관련된 종목들이 슈퍼 사이클을 탔다. 그래서 수출도 엄청나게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 변압기라든가 전선이 수출 효자됐다라고 하는 건데, 자, 이런 에이아이 산업이 예, 빠르게 발전함에 따라서 변압기, 전선 등의 이 K 전기 설비라고 합니다. K 전기 설비 이 급증하고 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런 전력 산업의 초호황기가 적어도 수년간, 여기 포인트입니다. 아직도 현재 진행 중이다. 주가는 바닥 대비 많이 올랐지만 아직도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 일 분기에 변압기 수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 넘게 급증했고요. 그 다음에 전선 같은 경우에도 전년 대비해서 사십오 퍼센트나 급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변압기 수출이 지금 전년도기 대비 팔십사 퍼센트 증가했는데 올해 들어서도 지금 강력한 수출 증가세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계속 신고가 내면서 가고 있는 거고요. 네, 전선 수출 증가율도 작년 팔 점 팔 퍼센트에서 올해 사십오 점 칠 퍼센트로 약 다섯 배 정도 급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요게 지금 이런 에이아이하고 맞물려서 미국을 중심으로 한 변압기 전선 수출이 급증하는데 에이아이뿐만이 아니라 이런 미국 등의 이제 북미 시장의 노후 전력망이 이제 교체 시기가 됐습니다. 이 교체 사이클이 됐어요. 자, 그리고 이 신재생 에너지가 확충을 하려면 이런 변압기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크게 에이아이, 노후 전력망 교체, 신재생 에너지 확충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전력 슈퍼 사이클에 접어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는 또 수혜가 뭐냐면 우리나라하고 가장 큰 또 경쟁업체는 중국이죠. 자, 근데 지금 미국과 중국은 계속해서 예, 치열하게 갈등이 이루어지고 패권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런 전력기기 관련돼서 좀 국가 안보를 이유로 해서 예, 중국산 장비를 금지, 사용 금지. 그래서 우리나라의 변압기 전선업체들이 반사이익을 누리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공급이 급증하는 수요를 못 따라가요. 그러면서 이 공급자 위주의 시장 질서가 형성되고 지금 단가, 판매 단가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왜? 당연히 수요가 공급보다 더 훨씬 많으니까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죠. 더 이상 만들어낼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 십오 년 만에, 십오 년 만에 도래한 이런 전력산업의 확장 사이클이 과거보다도 더 강력하다. 그리고 이번 교체 사이클은 이런 단순히 교체뿐만이 아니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신재생 에너지 등의 이런 신규 수하고 함께 반영돼서 적어도 이천이십구 년까지 이어진다. 앞으로 오 년까지는 더 이어진다. 그러면 주가는 여기서도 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에이아이 관련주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왜? 이렇게 신고가를 내면서 우상향하는 종목들이 바로 주도주입니다. 주도주. 지수는 별로 지지부진한데 이런 종목들은 계속해서 신고가 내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주식 투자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가는 말에 올라타야 된다라는 이런 말을 들을 수 있, 들었, 많이 들었을 텐데요. 이런 가는 말에 올라탔을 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경험상 이런 주도주들, 실적이 급증하는 주도주들은 이런 강한 종목에 올라타셔야 됩니다.
추세가 약한 종목들은 이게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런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왜 이렇게 아직도 안 좋냐 보시면, 자, 리튬 가격입니다. 리튬 가격이 올해 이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좀 반등하는가 싶더니 반등 이후에 지금 또 저점을 깨고 또 내려갔어요. 이러다 보니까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지금 흐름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차전지 쪽에 너무 많이 투자하신 분들은 일정 부분을 매도해서 강한 종목이 눌림목이 나올 때 그때 여러분들이 좀 공략을 하고, 나중에 또 이차전지 사이클이 오면 그때 다시 이차전지 쪽으로 가면 됩니다. 비중이 너무 커서 이차전지 다 못 팔면 일정 부분이라도 매도를 해가지고 이런 지금 에이아이 관련주들에 올라타는 것도 방법입니다. 아니면 신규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에이아이 쪽으로 가셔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에이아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런 서버, 에이아이 서버 쪽이죠. 서버가 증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전력기기 쪽은 지금 미국의, 미국의 노후 전력망 교체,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지금 전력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에이아이 관련주 중에서 에이치비엠 관련주도 주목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전력기기 관련주들, 신고가 내면서 우상향하는 종목들, 자, 이런 종목들이 무섭게 올라가지만 이런 종목들이 더 많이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좀 그, 그 무섭게 올라가지만 수익을 빨리 정리하지 마시고 좀 더 추세가, 상승 추세가 끝날 때까지 보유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말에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고가 주도주로 수익 극대화해야 한다는 내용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